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나이가 들어도 지팡이, 진모, 유모차에 의지하여 걷고 싶은 사람은 아무도 없겠지요? 그러려면 좋은 자세와 골격을 유지해야 합니다. 어떻게 해야 하는지 김재일, 김점순 두 기자가 이병삼 경희한의원 원장인 이병삼 한의학 박사에게 자세히 들어봤습니다.
우리 실버들이 죽기 전에는 절대로 지팡이는 짚지 말자고 그러는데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만 되는 것이죠?
네, 뭐 오래 사는 것이 정말 좋습니다. 누구라도 오래 살려고 하고 진시황도 오래 살려고 그렇게 가진애를 썼지만 진시황이 몇 살까지 살았습니까? 40살까지밖에 못 살았대요. 그래 뭐 진짜로 불로초를 찾아서 전 세계로 보내고 우리나라에도 보냈잖아요. 결국은 못 찾았죠. 물론 우리나라에서 찾은 것은 영지버섯이라고 그래요. 제주도의 영지버섯. 근데 그거 못 먹고 죽었어요. 네. 어쨌든 우리가 병이 없이 오래 사는 것이 중요하죠. 오래만 살아 아무 필요 없습니다. 네. 오래 못 살면 <laughs> 더 안 좋고, 오래 사는 게 그나마 괜찮지만 건강하지 않고 병이 있어서 오래 사는 건 또 좋지 않죠. 그래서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것이 다 누구나 꿈일 거예요. 무병장수. 그러면 나이가 들면서 당연히 병들도 많이 오고 허리도 굽잖아요. 근데 제가 항상 저한테 오는 환자분들한테, 좀 연세가 있으신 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게, 아니면 자세가 안 좋은 분들, 허리가 굽어 있는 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게, 지팡이는 짚지 않고 죽어야 하잖아요. 이렇게 해요. 그럼 무슨 얘기냐? 평소에 자세를 좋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. 그러면 저 할머니들, 할아버지들 왜 허리가 굽어요? 왜냐하면 배심이 없으니까. 배심이 없으면 앞으로 굽어지죠. 그러니까 자세의 중심을 잡으려면 우리가 뭐 유모차, 요즘 유모차들 많이 이렇게 갖고 다니잖아. 유모차가 아니라 노모차예요. <laughs> 어르신들이 갖고 다니니까. 그런데 어쨌든 간에 배심이 없으니까. 그래서 소화기가 좋아야 돼요. 배가 부르면 우리가 함포고보, 태평성대에 배를 빠방하게 하고 배를 북처럼 두드리고 다니잖아요. 여러분들이 지팡이 안 짚으려면 뻐기고 다니세요. 배에다 힘을 주고 배심을 주고 다니면 지팡이를 안 짚고 평생 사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소화기능이 약하신 분들은 소화기능을 고치세요. 그리고 뒤로 자꾸 젖히면, 응?
젖히면 허리가 아프잖아요. 그러니까 앞으로 1mm씩 1cm씩 하루에 굽어지는 것이거든요. 근데 저항이 없으면 그 상태가 고정이 돼요. 아프시더라도 뒤로 젖혀야 돼요. 그래서 고개를 뒤로 젖혀서 뒤에 사람을 보세요. 뒤에서 누가 부르면 고개를 돌릴 게 아니라 고개를 뒤로 젖혀서 보셔야 돼요. 앞으로. 그러면 지팡이 안 짚고 사실 수 있어요. 누가 부르면 고개를 뒤로 젖히다. 그 다음에 고개를 뒤로 젖힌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배영 있잖아요. 배영. 배영하듯이 수영의 배영 동작을 열심히 해보세요. 자, 여러분들 앞으로 신조는 지팡이는 짚지 않고 죽어야 한다. 꼭 명심하시고 실천하시기 바랍니다.
아, 예, 감사합니다. 명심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이상으로 실버넷 뉴스를 마칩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